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0장 22절로 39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2절로 39절까지 말씀입니다. 22절부터 39절까지요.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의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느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에게 보이셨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아멘. 우리 살다 보면 이런저런 거절을 당합니다. 특히 여기저기 넣어도 떨어질 때 자존감이 바닥을 치지요. 면접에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또 일상에서 너 필요 없어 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 그때 마음의 상처가 굉장히 오래 가기도 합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수없이 많은 거절을 당하셨지요. 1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렇게 말씀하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거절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충분히 거절당하지 않을 분입니다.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리고 이 땅의 주인, 온 세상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명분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선하시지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을 치지 않았습니다. 인류 구원을 위한 구원 사역, 그것을 하나님께서 또 십자가 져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 예수님께서 나 쟤들 위해서 십자가 못 지겠는데요? 라고 말하지 않았지요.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달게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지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신 것을 보지요. 오늘 이 성경에도 마찬가지로 예루살렘에 예수님께 거부당하는 여러 사람들, 하나님께 그 예루살렘 사람들로부터 거부당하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성경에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거절당하신 예수님보다는 거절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춰서 함께 이 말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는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 보고 있죠. 갈릴리 1차, 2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유대로 예수님께서 눈을 돌리셨을 때 예수님의 형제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7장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람들이 당신이 하는 그 일, 형님이 하시는 그 일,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시골에 있지 말고 저 위에 유대로 가십시오. 예루살렘으로 가서 이제 조금 있으면 정말 초막절이고 절기인데 사람들이 많이 모일 텐데 그때 가서 그 사람들 앞에서 유명해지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의 형제들 예수님을 잘 믿어서가 아니라 오직 인간적인 생각으로 지금 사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직 내 때가 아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형제들을 먼저 보내고요. 시간이 좀 지난 후에 예수님께서 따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게 됐지요. 그리고 이제 초막절에 올라가신 겁니다. 초막절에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시면서 나는 생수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는 세상의 빛이다. 8장에 가서 또 이야기하지요. 그렇지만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대화는 점점점 격렬해지게 되지요. 예수님은 그들의 불신앙을 지적하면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그러니까 나를 거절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그들과 이렇게 신랄하게 싸우게 됩니다. 사람들이 돌을 들어서 예수님을 치려고 하지요.
그런 와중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따르게 됩니다. 이런 내용들을 우리는 지난 시간에 계속해서 보았습니다. 이런 와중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서 주기도문의 말씀을 가르쳤지요. 그래서 주기도문에 관한 말씀 들어갔을 때 우리가 12주 동안 주기도문에 대한 말씀들을 다 했습니다. 이렇게 혼란스러운 시기, 초막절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막 그 유대인들하고 논쟁하고 하는 이 혼란스러운 시기들이 한 두 달 정도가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전절이 되었지요. 초막절은 우리 양력으로 보면 9월, 10월경이 초막절입니다. 수전절은 12월 달입니다. 양력으로 보면 12월 달입니다. 그러니까 한 두 달 정도 지난 거지요. 계절로 보면 초겨울, 아니 겨울이죠. 겨울. 이미 겨울에 들어선 때입니다. 수전절이라고 하는 절기가 어떤 절기냐 하면 BC 167년경에 헬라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라고 하는 황제가 있습니다. 그 황제가 예루살렘 성전의 제단 위에다가 제우스 신상을 놓고 유대인들이 제일 혐오하고 싫어하는 돼지를 잡아가지고 제물로 드렸을 뿐만 아니라 그 돼지 피를 성전 벽에다가 뿌려서 막 덕지덕지 이렇게 칠을 해놨습니다. 지금 현대에 일어나는 것처럼 현대에 세계화하지 않습니까? 세계화. 서구에서 세계화를 통해서 전 세계가 하나의 어떤 경제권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일들을 합니다. 그 세계화에 편입된 나라들은 잘 살게 되고 그 편입이 늦어진 나라들은 좀 못 살게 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계화를 이루어갑니다. 만들어 가고 있는데 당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시에는 헬라화 운동을 했습니다. 전 세계를 헬라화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황제가 전 세계를 헬라화하려고 하는데 유독 이 유대 사람들은 헬라 문화를 잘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들만의 문화와 자기들만의 종교를 고집하고 있으니까 눈에 가시처럼 여겼죠. 그래서 아예 작정하고 달려들어서 유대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리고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소중하게 여기는 성전을 이렇게 더럽힌 일을 한 것입니다. 물론 유대인들은 화가 났지요. 정말로 이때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마카비라고 하는 사람이 봉기를 일으키게 됩니다. 독립전쟁을 하게 되죠. 그리고 마침내 성전을 되찾게 됩니다. 그리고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성전을 다시 하나님께 봉헌한다라고 한 절기죠. 이 절기가 바로 그렇게 했는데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수전절입니다.
수전절은 바로 이때를 기념해서 8일 동안 지키는 축제일입니다. 제2의 독립기념일과 같은 것입니다. 제1의 독립기념일이 출애굽이라고 한다면, 유월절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제2의 독립기념일과 같은 것이죠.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날을 지킵니다. 하누카라고 해서요, 빛의 축제라고 해가지고 이 날을 지킵니다. TV에서 많이 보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빛의 축제라고 해서 이렇게 촛대에다가 불을 붙이는 것을 합니다. 보면 사진 잘 보면 촛대가 8개입니다. 8개. 제일 오른쪽에 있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붙이기 시작해서 제일 안쪽에 있는 가운데 있는 것까지 이렇게 붙여나갑니다. 하루에 하나씩 붙여갑니다. 하루에 하나씩 붙여가가지고 마지막 날은 제일 가운데 있는 걸 붙이죠. 자세히 보면 초가 없습니다. 제일 가운데 있는 거하고 첫 번째 제일 오른쪽에 있는 것만 초가 있는 것을 보죠. 상징적으로 이렇게 촛대에다가 불을 붙이고 있는 것을 보죠. 올해 수전절은 언젠가 제가 찾아봤더니요. 올해 수전절은 12월 14일부터 22일까지가 수전절입니다. 이때가 되면 우리 크리스마스처럼 선물도 막 나눠주고 하면서 축제처럼 이렇게 그 시기들을 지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날은 축제일입니다. 축제하는 주간이죠. 다들 분위기가 좋은 상태에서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계절은 앞서 말했듯이 겨울이지요. 겨울입니다. 그러니까 볕이 아주 잘 드는 성전 동쪽 솔로몬의 행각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됩니다. 저 색을 이렇게 칠해놓은 데가 솔로몬의 행각입니다. 근데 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데는 동쪽입니다. 성전 동쪽이지요. 해가 동쪽으로부터 해가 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쪽에 햇볕이 잘 드는 곳입니다. 이곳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지요. 사람들을 붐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때는 여기에서 토론하고 그리고 서로 가르치고 랍비들이 제자들을 가르치고 하는 일들, 이런 것들을 여기서 많이 했습니다. 예수님도 지금 여기에 계시는 것입니다. 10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 거니시니 말씀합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수많은 유대인들이 물론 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때 당시로부터 한 200년쯤 전에 167년이니까요. 한 200년쯤, 이때는 AD 한 32년, 33년 이때 정도 되니까요. 그러니까 한 200년쯤 전이죠. 전쯤에 독립전쟁을 지휘했던 마카비와 같은 그런 메시아, 아니면 다윗과 같은 메시아, 이런 메시아가 오기를 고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시는 능력, 그 역사는 그들보다 훨씬 더 대단했습니다. 마카비나 다윗보다 훨씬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손에는 칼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헷갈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24절에 이야기하는 게 그겁니다.
유대인들이 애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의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정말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말씀하옵소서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헷갈리게 하지 말고 그리스도면 빨리 이야기해라 라고 하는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것은 민중들의 생각이고요. 지금 이 질문을 대표로 나와가지고 정작 질문을 던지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마음에 결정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25절에 예수님께 대답하시는 것이 이겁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가 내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들 나 그리스도라고 나 메시아라고 믿지 않지 않냐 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대답인 거지요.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메시아가 아니라고 이미 결정한 후였죠. 그래서 이미 죽이려고 작정하고 있었던 때입니다. 보십시오. 지금 초막절부터 두 달 정도 지난 것입니다. 초막절 이야기가 적혀있는 요한복음 7장으로 가보면 7장부터 이제 초막절이 시작되는데요. 이야기를 가보면 7장에만 봐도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었다고 하는 그런 기사가 여러 번 나옵니다. 7장 1절 이렇게 이야기하죠. 보시면 제일 마지막 1절 후반절 끝에요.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19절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9절도 제일 끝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30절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잡고자 하지만 못 잡는 거예요. 잡고자 하나. 지금 이미 그들은 예수님 어떻게 하면 죽일까 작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앞에 나와서 당신이 정말로 메시아인지 우리한테 대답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이것은요, 질문이 아닙니다. 이것은 시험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하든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죄책을 찾으려고 하는 것이지요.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라고 하는 증거, 그 증거를 일반적으로 세 가지를 가지고 합니다. 첫째는요, 기적입니다. 기적. 그래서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기적을 가지고 바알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논증해 보이지 않습니까? 기적을 가지고 한 겁니다. 또 하나는 예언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언이 그대로 성취된 것. 봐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이렇게 이루어졌지 않느냐? 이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언의 성취를 가지고 논증했습니다.
세 번째는 선함입니다. 선한 일. 그들이 하는 일들이 일 자체가 자기 욕심이나 어떤 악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선함을 가지고 했을 때, 그리고 선한 결과가 나왔을 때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왜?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논증을 했습니다. 자세히 지금 이 성경을 자세히 보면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이 세 가지 방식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논증하고 있는 것을 보지요. 그런데 그들은 계속해서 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절은, 그들이 예수님을 거절하고 있는 것은 기본적으로 불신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미 충분히 말씀하셨고 표적을 보여줬습니다. 나는 생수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청각장애인이 듣고 시각장애인이 눈을 뜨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 지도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언제까지 우리를 의혹하게 할 것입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분명합니다. 너희들 나 믿지 않지 않느냐? 25절 이렇게 이야기하죠. 문제는요, 증거 부족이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 자체가 불신앙으로 닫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말씀을 듣고 성경 말씀을 우리가 받습니다. 성경을 읽다가 아, 이거 하나님이 나한테 주시는 말씀이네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변명합니다. 변명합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야. 조금 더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 라고 하면서 자꾸 성경을 말씀을 밀쳐내는 거죠. 거절하는 것입니다. 거절하는 이유가 뭐냐? 주님께 마음을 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면, 지금 이들이 거절하잖아요. 거절하면 모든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끊어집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양들에게 이렇게 약속합니다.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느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양은, 믿고 따르는 그 하나님의 백성은 목자의 보호 속에서, 목자가 양을 치듯이 양을 보호하듯이 보호하는 그 보호 속에서 영원히 안전합니다. 시편 23편에서 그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손이 그를 붙잡고 그를 보호하고 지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손을 잡고 따라가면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에 이르게 되는 거지요. 그러나 거절한다고 하면 그는 하나님의 이 보호 손에서 탁 치면서 내가 알아서 할게요 라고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 보호에서 끊어지고 평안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우리가 거절하는 것, 이것은 내가 그냥 선택한 선택지가 아닙니다. 거절은요, 하나님의 은혜와 그 보호를 거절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로부터 나를 끊어내는, 찍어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거절하는 것은요, 두려운 일입니다. 무서운 일입니다. 물론 핑계는 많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된다 우리가 대답합니다. 지금 유대인들도 말씀하죠. 유대인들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고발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러는 것이 아니라 네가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그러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는 신성 모독죄를 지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도 이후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경을 들어가지고 예수님께서 신성 모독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논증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의 이 대답이요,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경건해 보입니다. 네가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혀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해 라고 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너 쳐내려고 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겉으로 보기에 얼마나 경건합니까? 하나님 앞에 얼마나 열심 있는 사람입니까? 그러나요, 자기의 의와 자기의 기득권을 지키려고 하는 핑계일 뿐입니다. 이때 당시에 제사장인 안나스와 가야바, 대제사장은 어디 계열로부터 나와야 돼요? 아론 계열로부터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아론 계열인지 아닌지 불분명합니다. 성경 어디에도 이 사람들이 아론 계열의 사람들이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뿐만 아니라 성경 외의 다른 사료에도 이 사람들이 어느 계열의 사람인지 모릅니다. 이 사람들의 가문을 몰라요. 가문이 어디서 온 사람들인지 몰라요. 유다 지파 사람인지 베냐민 지파 사람인지 몰라요. 150년 전, 그러니까 200년 전이죠. 마카비 시대부터 이미 대제사장 계열이 아닌 사람들이 대제사장의 역할을 했어요. 대제사장이다 라고 하면서 대제사장을 했어요. 그 뒤에 헬라의 왕들이 돈을 받고 돈을 벌기 위해서 대제사장직을 팔았어요. 그때 이미 아론 계열이 아닌 사람들이 대제사장으로 있었던 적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때는 대제사장이 대제사장으로서 역할보다는 정치 지도자로서의 역할, 그래서 로마하고 유대하고 관계 중간에서 매개의 역할을 하는 정치 지도자였습니다. 이미 정치 지도자였어요. 그들은 대제사장이 아니에요. 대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름만 대제사장이지요. 정치 지도자, 유대를 대표하는 정치 지도자로서의 역할만 하고 있었던 때입니다. 그런 그들이 신성 모독 운운하면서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하는 거죠. 다 핑계입니다. 오히려 자기들의 기득권이 위협받으니까 경계하고 없이 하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는 사람들 중에 종교적인 이유를 핑계로 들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교회가 이래서, 성도들이 이래서, 나 그래서 나 싫어. 하나님이 내게 사랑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너 이거 섬겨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나 교회 싫어서, 나 그 옆에 있는 일하는 사람들 싫어서 라고 핑계합니다. 그러면서 거절하지요. 다 핑계입니다. 정말로 사랑한다면 더욱더 교회 안에서 진실함을 보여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 그들은 그 핑계 속에서 여전히 자기 의와 자기 완고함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보지요. 거절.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절하는 것, 종교적인 외피로 우리를 감싸고요, 우리를 포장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언변으로 본질을 흐리게 하고요, 그리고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자기들을 합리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속일 수 있지요. 하나님은 속이지 못합니다. 거절에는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증거가 있음에도 이들은 믿지 않는 거지요. 사람은요, 증거 보고 믿는 게 아닙니다. 믿고 증거를 찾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의 속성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수많은 이론들이 이야기합니다. 확증편향, 인지부조화 이론, 신념 보존 효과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가 먼저다? 증거가 먼저다? 아니다. 믿음이 먼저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요. 지금 이 사람들 보십시오. 10장 37절 38절이요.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믿지 못해도 내가 한 일, 이 증거 가지고 나를 믿으라. 그렇게 말씀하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뭐라고 이야기해요? 증거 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증거가 부족한 게 아닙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고요. 그것도 3명이나 살아났습니다. 물 위를 걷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고 그들이 보는 앞에서 시각장애인이 눈을 뜨고 그리고 문둥병자가 치료받았습니다. 또 무슨 기적이 필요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돌을 들어 예수님을 치려고 했습니다. 증거를 보고도 끝끝내 마음이 닫혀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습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응답의 흔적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저와 여러분의 개인 역사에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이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 앞에서 주저하고 미루고 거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거든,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다라고 여러분이 확신이 들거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거든 예 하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핑계 찾으려고 하는 마음이 마음속에서 막 굴뚝 같다 할지라도 딱 덮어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액면가 그대로 딱 순종하는 거예요. 예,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딱 그 자리에서 모든 생각을 멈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따라가는 거죠. 그러나 거절하면 더 큰 의심이 자랍니다. 의심은 불신으로, 불신은 완고함으로, 완고함은 정죄로, 정죄는 폭력으로 자라나게 되지요. 가인은 경고를 듣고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라멕은 폭력을 합리화했습니다. 그 결과 창세기 6장에 가면 온 세상이 죄악으로 관영해졌다 이렇게 말씀하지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선악과 먹지 마라고 하는 것을, 그 말씀을 거절한 결과가 온 세상이 폭력으로 가득한 세상에 이르기까지 성장해 간 것이죠. 죄가 성장해 간 것을 봅니다. 이 사람들도 보십시오. 요한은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고 하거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절은요, 딱 그때 그거 거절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거절은요, 더 깊은 죄로 들어가는 길목에서 그들과 휩쓸려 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하시는 말씀을 거절할 때 거기를 휩쓸려 가는 거예요. 아주 사소한 말씀이라 할지라도 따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과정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양은, 같이 읽겠습니다. 내 양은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니라. 영접의 길은 단순합니다. 듣고 알고 믿고 따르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이미 예가 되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 이렇게 말씀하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아멘으로 응답해야 됩니다. 지금이 아멘으로 응답받고 은혜 받을 만한 때인 줄 여러분 믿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마치고 돌아가면서 세 가지, 딱 세 가지 결심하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말씀으로 시작하겠다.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말씀으로 성경을 딱 보면서 그때 성경이 내게 딱 주시는 말씀 있지요. 내 머리에 딱 꽂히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그 말씀 딱 붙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작은 순종부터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어느 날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성경을 통해 딱 주셨어요. 내가 어떻게 원수를 다 사랑합니까? 그 원수 10번 죽이고도 남는 있는데. 그런데 작은 순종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원수, 저 큰 원수 말고요. 제일 작은 원수를 찾으세요. 제일 작은 원수.
제일 작은 원수부터 찾아가지고 그 원수한테 조그마한 사랑의 표현이라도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작은 순종이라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거절하지 않는 거예요. 돌아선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선 거예요. 그리고 내게 주신 말씀 미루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날 받은 말씀 그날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그날 받은 말씀 그날. 아주 큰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날 조금이라도 한 발자국이라도 반 발자국이라도 그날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거절은 저와 여러분의 길을 막습니다. 그러나 영접은 길을 열어주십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을 내 생각과 상황으로 판단하지 말고 거절하지 말고 믿고 따르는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증거가 부족해서가 아니라